안녕하세요. 첫 백패킹에서 실패하고 돌아온 패배자입니다. 실패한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What's in my bag을 해보면서 그 원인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배낭을 가져오겠습니다. 네, 배낭을 가져왔는데 제가 그날 가져간 물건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뭘 잘 갖고 갔고 뭘 잘못 가져왔는지 몰라가지고 혹시 백패킹을 많이 해보신 분이라면 댓글로 문제점이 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이 수저통, 같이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필수라 생각합니다. 제가 등산 다닐 때 쓰는 서모스라는 브랜드의 보온병입니다. 금액이 삼만 팔천 원에 무게는 이백팔십 그램. 얘를 챙겨가고 집에 있는 플라스틱 물통 얘도 하나 챙겨갑니다. 그리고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현수 물컵을 챙깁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대비해 항상 가지고 다니는 이소가스랑, 이거는 백패킹 다니는 사람들 대부분이 쓰더라고요. 그 유명한 베른 테이블. 그리고 의자를 하나 챙겨갔는데 헬리녹스에 나오는 스피드 스툴이라는 거고, 얘가 좀 비쌌어요. 가격이 한 십이만 원 정도 했고 무게가 한 오백 그램 정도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얘 하나 챙겨가고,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방석. 얘는 천 원에 사서 잘 썼습니다. 좋더라고요. 앉아서 쓰기. 가격도 착하고 얘 가져갔고, 그리고 이거는 네이처 하이크에서 나오는 발포 매트 일 점 팔 티짜리, 금액은 만 오천 원. 얘를 챙겨갔습니다. 그리고 얘는 그 텐트 부속품인 뿔대 가져갔고, 딱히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남들과는 다른 게 없는데 왜 실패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데카트론에서 나오는 에어 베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한 것 같아요. 무게가 백칠십 그램, 엄청 가볍고 이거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가끔 집에서도 쓰는데 진짜 잘 샀다고 느껴요. 좋아 좋아. 화기를 쓸 수 없는 곳에 갔을 때 사용하는 바로쿡. 이거는 노고산에서 내려와가지고 차에서 한번 썼었는데 이거 성능은 아직 모르겠어요. 제가 제대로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물이 잘 안 끓더라고요. 발열제가 불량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얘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소토의 윈드마스터. 얘도 필요할 것 같아서 사긴 샀는데 아직 한 번도 못 써봤어요. 워낙 비화기로 된 데도 많고 사실 백패킹도 처음이어가지고 비상시로 갖고 다니면 좋다고 하길래 일단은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금액이 너무 비싸요. 얘가 육만 팔천 원 정도에 구매한 것 같아요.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얘는 잘 산 건지 모르겠어. 얘가 사용을 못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챙겨갔습니다. 얘랑 가스랑 같이 해가지고 챙겨갔고, 그리고 토리솔저에서 나오는 텐트를 가져왔습니다. 얘가 일 인용 텐트인데 무게가 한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되고 무게도 괜찮고 금액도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가 가격이 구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가지고 얘를 가져갔고, 얘는 큐뮬러스 나이트라인 사백 삼 계절 침낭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가지고 가면은 충분할 줄 알았는데 와, 너무 추웠어요. 왜 추웠는지 모르겠어. 매트가 너무 허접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아직은 삼월 달에는 쓰기는 얘가 무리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추웠어요. 얘를 썼는데도 추웠어. 근데 무게는 너무 가벼워요. 얘가 무게가 한 칠백 그램 정도 되고 금액이 삼십팔만 원. 오케이몰에서 샀습니다. 아, 얘가 조금만 더 따뜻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침낭과 어? 다 했네? 제가 최애하는 가방 에이치엠지사에서 나온 에이치엠지 이천사백, 한 사십 리터 정도 들어가고 이 외부 공간까지 쓰면은 오십 리터까지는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백패킹이 아니더라도 뭐 어디 놀러 갈 때나 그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공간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정말 최애하는 가방입니다. 무게도 팔백오십 그램 정도밖에 안 나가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근데 단점이 이상하게 얘를 매면은 어깨가 너무 아파. 얘가 좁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깨가 되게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뭐 무게나 이런 디자인적인 면도 보면은 그것도 감수가 된달까? 얘는 정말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 랜턴들은 이렇게 챙겨가고 있어요. 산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가지고 골재로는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다닙니다. 한 뼘도 안 되는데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많이들 쓰지 않나요? 무게도 가볍고 크기도 컴팩트하고 성능도 좋고, 근데 단점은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 삼만 원 정도 하나? 삼, 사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주 요기네. 얘는 크레모 랜턴. 노고산에서 내려왔을 때 진짜 잘 썼어요. 얘 안 가져왔으면은 아마 조난당했을 수도 있었어. 너무 깜찍하지 않나요? 이렇게 챙겨왔고, 여기 없는 게 있는데 침낭을 두 개를 챙겨왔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이기도 하고 제가 이 매트를 처음 쓰는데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바닥에 까는 용도로 폴핑 침낭을 가져왔는데 걔가 부피도 크고 무게가 상당했습니다. 걔가 한 일 킬로그램가 넘는 것 같았어요. 무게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아, 근데 핫팩을 제가 안 가져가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올라가는 거는 둘째 치더라도 진짜 추웠어요. 대체 문제점이 뭘까 하기도 하고 백패킹 실패한 배낭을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 백패킹 What's in my bag을 한번 해봤습니다. 댓글이 달릴지는 모르겠는데 혹시나 백패킹에 지식이 많으신 분은 저의 문제점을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백패커 실패남의 오늘 What's in my bag은 여기까지.